1970년 1월 15일 신덕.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신덕을 가졌다면 사도들이 무엇 잘못된 이유를 예수께 여쭈면 신덕이 없는 자야 라고 하셨다. 겨자씨만한 신덕이라도 있으면 산 보고 바다에 빠지라고 하면 빠진다. 믿는 이는 못할 것이 없는데 하셨다. 심신시대는 신덕 만능시대인데 이 시대가 오면 신덕 만능시대가 올 것이다. 동물시대는 지나갔다. 이젠 지성시대가 왔다. 꿈에도 생각 못했던 달나라에 가게 되었다. 지성이 발달했으나 더할 것이 없다. 동물성은 의식주를 찾고 지성은 진리를 찾는다. 동물성하고 영혼하고 아주 멀다. 지성을 발전하는 것이 정신인데 지성은 고쳐나가는 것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자주 발달된다. 집을 지은 이가 다음번에는 이렇게 안 짓는다. 완덕옥에는 점성, 침묵, 대월, 면역무아, 신덕만 있다면 하느님을 닮으려고만 해야 한다. 숙달된 지식이 정신으로 가면 영혼이 된다.
신덕. 영혼은 빛을 받아야 합니다. 영혼의 빛은 바로 하느님의 빛이고 그 빛은 바로 참 빛이신 하느님의 영이십니다. 하느님의 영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당신의 구원 계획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구원 계획은 바로 우리의 삶 안에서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하느님의 섭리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섭리를 어떻게 체험하고 계신가요? 살아가면서 우리는 나의 뜻과는 정반대로, 즉 계획하지 않은 쪽으로 삶을 이끌어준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이것을 섭리라고 하고 믿지 않는 이들은 우연일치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 안에서 우연일치라는 것은 없습니다. 우연은 없고 모든 것이 필연이라는 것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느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 살아가고 있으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지는 모든 사건들을 성령을 통해서 깨닫고 느껴야 합니다. 하느님 신성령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의 삶이 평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한 치 앞도 파악할 수 없는 낭떠러지에 서 있는 기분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탄원을 합니다. 하느님 왜 이러세요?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라고. 그럴 때 우리는 하느님께 외쳐야 합니다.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당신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를 고통이 아닌 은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로서 청해야 할 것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의 용기를 달라고 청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안에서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식이 아닌 지혜를 많이 아는 것이 아닌 하느님의 섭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은총을 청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듯이 진리가 즉 하느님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할 것이고 이 길을 십자가를 고통을 기쁘고 묵묵히 지고 갈 수 있을 힘을 줄 것입니다. 이에 창설자 신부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제시한 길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점성, 침묵, 대월, 면역무아 그리고 신덕, 믿음의 덕인 것입니다. 이러한 점성과 침묵, 대월, 면역무아를 믿음의 덕으로 입는 이들이 바로 하느님을 닮는 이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닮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습으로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당신의 모상을 뛰어넘어 마음까지 닮기를 원하셨고 그 마음 안에 사랑을 심어 그 사랑으로 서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바로 신덕, 믿음의 덕을 하느님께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의 빛을 받아야 합니다. 그 영혼의 빛은 바로 하느님이신 성령이십니다. 성령께서는 당신의 은총 중 굳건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선물로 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하느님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하시는 바입니다. 이번 한 주도 성령의 인도와 믿음의 덕을 주시기를 기원해 봅시다.